뭐해?
음. 우와. 우와.
여름아, 너 이런 거 어떻게 배웠어? <laughs>
엄마!
여름아.
엄마!
야, 여름아 그만 담어. 꽉 찼어, 여보. 여름아 그만, 박수. 여름아 그만.
응.
어? 그만. 이제 꽉 찼잖아.
안 돼!
그만하자, 그만. 이거 치울게, 아빠가.
안 돼!
그만, 그만.
안 돼!
그만해야 돼요, 여름이. 꽉 찼으니까.
안 돼!
아니, 이게 꽉 찼잖아, 여름아 벌써. 응? 꽉 찼잖아. 알았어, 여기다가. 이거 새 거에다가, 이게 새 거. 새 거에다가 해. <laughs> 가짜 울음이지, 국률은. 응?
엄마!
여름아 이제 끝, 그만. 뭘 아니야, 그만해야지. 이게 뭐야? 응? 그만. 주세요. 이거 좋아? 이거 좋아? 주세요 해야지.
저요.
두 손으로 공손하게. 공손하게 주세요.
저요.
여름아, 결국 <laughs> 엄마가 장난감을 여기다 만들어줬어? 응?
네.
와, 여름이 여기다가 다 옮겨, 알았지?
어.
안녕 해줘, 안녕. 안녕. 아니, 안 뺏어, 안 뺏어. 아니, 너 계속하고 노는데 이거 아빠 이거 영상 끄게. 안녕 해줘, 끄게.
응.
싫어?
이요.
싫어?
이요.
싫어? 뭐가 싫어?
싫어?
안녕하기 싫어? 어? 여름아, 안녕하기 싫어?
싫어?
<laughs> 알았어. 아빠만 안녕할게. 안녕.
아, 예쁘다, 우리 여름이. 맛있어?
응.
우유 맛있어요?
응.
여름이 지금 뭐 먹고 있어요? 네?
까까까까까.
예, 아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와, 너 큰일 났다, 진짜. 나 모른다, 이제. 아우, 진짜.